강물이 전해주는 이야기를 듣기 위해 도담 삼봉을 찾았습니다. 황포 돛배를 탈 수 있나 봐요. 저쪽은 그냥 일반 유람선이고 여기는 황포, 황포가 있네 진짜. 황포 돛배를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황포 돛배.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쪽 타십시오. 네, 주시고요.
아이, 고맙습니다.
앞쪽이 저쪽이니까.
요거 베스트를 조끼리 입어야죠.
네. 네.
이야, 아니 이게 이 돛배가 얼마나 오랫동안 운행했습니까? 네.
이제 5년째입니다.
아, 그럼 이 단양 8경 중에서 어디 어디를 가나요?
5년째. 도담삼봉 1경, 그 다음에 석문 2경, 그리고 또 저 건너마을 도담 정원 가셔가지고 꽃밭 정원에서 포토 사진 많이 찍고 건너오는 코스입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저 명당 자리입니까?
네, 앞쪽입니다.
여기입니까?
양쪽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도담삼봉 1봉 1경을 향해서 가보시죠, 뭐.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돛은 있는데 돛이 눕혀 있고,
잠깐만요. 이게 물 수심이 아직.
이게
아직. 이야.
내릴까요? 잠깐? 밀을까?
자, 밀어요. 야.
나는 출연자라 못 밀고, 나는.
밀 수 있겠어요? 하나, 둘, 셋. Yes, sir. 오케이. 야, 됐어요.
다시 올라타! 빨리! 떠나기 전에!
잠깐만요.
야, 그게 또 황포돛대가 밀리네. 또 수고들 많으셨어요. 아침에. 에? 야, 그게 또 눈에 파묻힌 차는 밀어봤는데 배를 밀어본 거는 난 뭐 직접적으로 밀진 않았지만, 겸재 정선이나 김홍도도 여기서 수묵화를 많이 그렸다는 거 아니에요? 야, 도담삼봉을 한번. 도담삼봉. 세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진 도담삼봉. 단양 8경 중 1경으로 아름다운 비경을 자아내며 2008년 명승 제44호로 지정됐다고 하는데요. 조선의 화가들 또한 신비로운 풍경에 마음을 빼앗기기도 했답니다.
중간은 남편봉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이 첫째 부인, 작은 봉우리가 둘째 부인입니다.
어, 그래요?
그래서 둘째 부인이 들어와가지고 요 첫째 부인이 등 돌린 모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왜요? 첫째 부인이 둘째 부인을 싫어했나 봐요?
그렇죠. 예.
그 왜 결혼들을 몇 번씩 해가지고 그래. 그런 분란을 만드나 그래. <laughs> 결혼은 한 번만 해야지. 아유. 그러니까 이게 도가 섬도자 아니에요? 섬도자, 뭐 호수에 떠 있는 섬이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도담이. 이게 유명한 전설이 있는데 강원도 정선에서 저 도담 삼봉이 홍수에 이렇게 떠내려왔대요. 그러니까 정선 사람들이 우리 거니까 세금 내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정도전께서 아니지, 이게 여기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피해가 많다. 그래서 정도전이 설득을 해가지고 세금을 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선의 개국 공신 정도전이 즐겨 찾던 곳으로 자신의 호를 삼봉으로 지을 정도로 각별한 애정이 있었다네요. 도담하면 떠오르는 바로 저 엔진 소리. 도담 삼봉 보고 있는데 소독차가 갑자기 뒤따라가고 싶네. 아니, 도담 삼봉 보는데 소독차가 지나가네. 환장하겠네. 너무 그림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옛날에 이렇게 그림 보면은 이렇게 누구 그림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렇게 양반들이 이렇게 배를 딱 띄워놓고 여기서 이제 술도 먹으면서 이제 누가 이렇게 음악도 연주하면서 그 뱃놀이가 그렇게 재밌다고 그러는 건데 딱 그거 같네. 마치 양반이 된 것 같더라고요.
저희 왼쪽 산 쪽을 보시게 되면은 아치형 건물 하나 보이는데요. 단양 8경 2경인 무지개 모양의 성문입니다.
단양 8경 중 제2경인 석문은 사실 동굴이었습니다. 아래가 무너지고 천정 일부가 남은 건데요. 참 저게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졌는지 희한해요, 그죠? 저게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게 하나 둘 조금씩 조금씩 깎여서 저렇게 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세월이 만들어낸 자연의 모습이 참 아름답죠. 그 품에 기대어 흘러가다 보니 꽃들이 반겨주는 정원이 있더라고요.
와, 멋있다. 이거를, 야, 오, 이야.
오랫동안 방치됐던 댐 저수구역에 형형색색 꽃을 심어 또 다른 풍경을 만들었습니다.
야, 그 희한하네, 꽃 색깔이. 분홍이다가 연분홍이다가. 제가 여기 봐라 하면서 꽃밭에를 제가 몇 번 오잖아요. 유채꽃밭도 그렇고. 약간 좀 나사가 풀린 사람 같잖아요. <laughs> 50대 남자가 혼자 꽃밭에. 꽃밭에는 누구랑 좀 있어야 되는데, 아, 댁에 계신 분인지 뭐. 아, 저 양귀비. 봄의 향연. 도담. 일부러 딱 이게 슬랩스틱 한번 보여주는 거지.
길을 걷다 보니 예쁜 그네가 있더라고요.
50대 먹은 아저씨가 이걸 혼자 타도 되나? 응? 참 청승 맞다. 청승 맞아. 이거를 내가 타야. 청승. 어? 어? 복근에 그리스 좀 쳐야지. 근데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좀 낫네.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해먹이네요, 해먹. 이건 이런 용도로 좋네. 근데 막 지금 제 눈에 꽃이 막 보이잖아요. 그리고 혼자 이러고 타고 있으니까 되게 몽환적이다. 몽환적이야. 아, 참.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 21번이야.
고민은 강물에 떠나보내고 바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꽃내음에 취해보는 시간. 가는 곳마다 비경인 단양. 자연의 품에서 잠시 쉼을 느껴봤습니다.